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라고 해볼 거냐면은 이 꾹티비에게 갖고 싶은 게 생겼습니다. 어, 제가 저번에 마블 피규어 구입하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근데 그때 산 마블 피규어는 일 년 뒤에 도착을 하잖아요. 빨리 주세요! 어, 그래서 피규어는 갖고 싶고 여러분들에게 컨텐츠를 아주 재미나게 찍으면서 이게 피규어를 소개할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제가 조금 큰 돈을 써가지고 아주 재미난 피규어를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요, 지금이다! 짜잔! 피규어 랜덤 박스입니다. 이야, 박스가 일단 굉장히 어, 큼지막해요. 어, 제가 구입한 피규어 랜덤 박스는 하나당 오만 원씩 해가지고 총 네 개를 구입해서 이 박스 안에는 네 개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오늘 이 친구를 개봉을 해가지고 어떤 피규어가 나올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 랜덤 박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꼬고리. 아니 근데 원래 이게 피규어가 이렇게 크기가 원래 큰가요? 뭐 냉장고를 보낸 거야? 어떻게 된 거야? 포장을 완전히 꽁꽁 해놨구만. 완전히 꽁꽁 해놨어요. 뭐라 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꽉 차있어. 아, 이게 그냥 네 개만 들어있는 게 아니었구나. 자, 하나씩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두두두둔 두둔. 완전 귀여워. <laughs> 짜잔! 이런 피규어들이 나왔습니다. 이게 네 개가 한 세트인가봐요. 어, 근데 이거, 이거 그 진구 아니에요? 진구? 도라에몽이 안 보이는데요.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을 꾹티비가 잘 모르기 때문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보고 아시는 것들은 댓글에다 꼭 달아서 남겨주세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퀄리티를 갖고 있는지. 오, 이거는 뭔가 재미도 있었습니다. 이 밑에 박스 같은 경우에는 직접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재미있고요. 아주 멋지게 차려입은 로맨티스크 렘, 로맨티스크? 로맨티스트 로맨티스트 친구가 이런 식으로 하트 선물을 들고 여기 안쪽에, 아! 친구야! 요 안쪽에 앉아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와, 퀄리티 대박인데? 나 너무 좋은데? 아, 나머지 세 개도 뭐 이거랑 거의 비슷한 제품이기 때문에 어, 나머지 세 개는 혹시 나중에 나눔할 수도 있기 때문에 뜯지 않고 제가 잘 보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작은 박스가 들어있네요. 짜자자잔. 약간 택배 박스처럼 생겼네요. 뭐야? 자, 두 번째는 뿅뿅이 피규어가, 와, 이거는 진짜 너무 큰데? 와, 이거 빠지지도 않아. 나와! 너무 커, 너무 커! 나와! 아, 귀여워! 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원피스에 나오는 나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한번 뜯어서 나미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완전 귀엽죠, 여러분들. 와, 뭐 삐져나간데 진짜 단 일도 없이 진짜 기가 막힌 퀄리티를 갖고 있네요. 자, 그 다음 피규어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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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번에는 크기가 좀 커졌죠? 중간 사이즈 피규어인 것 같고요. 짜잔!
와, 이거 뭔가 엄청 멋있다. 뭔진 모르겠는데 진짜 퀄리티가 예술입니다. 예술이에요. 이게 길이가 진짜 뭐 아따오! 제 손이랑 비교했을 때도 무게가 상당히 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꾹티비처럼 피알먹 같은 경우에는 이런 피규어 보면
와, 저거 한 십만 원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좀 아시는 분들이 보면은
아, 그렇지 않아요? 그거 한 이천 원 해요.
어, 이럴 수도 있겠죠? <laughs> 자, 다음 거! 와, 이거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엄청 큽니다. 와! 이꾹티비는 왜 원피스 피규어가 좀 많이 나오기를 바랬는데 원피스 피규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이 친구 다 알고 있죠? 크로커다일. 오, 이게 커서 그런가 무조건 좋아 보이는데? 한번 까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진짜 멋있다. 와, 이야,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손에 있는 반지들 보이십니까? 반지들까지 이런 식으로 다 표현해놨고, 이 표정이라든지 요 미간에 이거 금을 그늘진 거 그늘진 것들이라든지 약간 데미지 표현도 살짝 살짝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어마어마한 디테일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피규어 나와주세요. 아! 너무 좋아하는 캐릭터 상디입니다. 상디! 디아블로 전부! 이건 바로 까서 보여드려야지. 바로 까서 보여드려야 돼. 와, 진짜 너무 멋있어. 어떡하지? 이야, 얼굴 보세요. 얼굴 봐. 이 눈썹하고 수염이 진짜 매력적으로 잘 해놨네요. 그리고 이 풀어 헤친 넥타이 하며 이 버튼 하나만 건 이 정장 자켓, 그리고 주머니에 딱 손 넣는 거 보세요. 이 손이 너무 커가지고 주머니에 들어가질 않아서 이 정도밖에 못 넣은 거예요. 이야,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피규어가 되겠네요. 아워라! 짜라라라. 어, 이건 조금 야식꾸리한데? 하지만 이 꾹티비는 굉장히 돌하르방 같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야식꾸리한 피규어를 본다고 해서 이 꾹티비가 이성을 잃거나 흥분을 하거나 그런 스타일이 아닙니다. 거의 돌멩이에요. 거의 별똥별이기 때문에 저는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좀 불편할 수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까는 겁니다, 여러분들. 짜잔! 보아 핸콕입니다. 원피스를 보면서 느낀 건데 진짜 정말 보아 핸콕 씨는 정말 이쁘게 생기셨잖아요. 그 검은 머리와 그 검은 큰 눈동자. 진짜 원피스를 보시는 분들은 다 좋아할 만한 그런 핸콕 씨죠. 자세히 보여드리자면은 와, 얼굴 정말 미인이시고요. 뒤에 뱀귀걸이 기가 막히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이런 거를 볼 때는 진짜 하나의 작품으로 봐주세요. 작품으로 봐주시고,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쌍고피가 터져가지고. <laughs>